네, 반갑습니다. 렉스게러지입니다. 어, 오늘 포스팅 차량은 현대자동차에서 꾸준하게 팔리고 있는 싼타페 티엠입니다. 지금 다음 달에 이 소렌토가 신형이 나와서 어, 티엠 차량과 지금 이제 경쟁을 할 것 같은데, 일 세대부터 이제 싼타페하고 이 소렌토는 계속 경쟁 구도를 갖추어 오고 있습니다. 지금 뭐 삼월 달에 이제 나올 출시될 소렌토가 어떤 식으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지금 중요한 거는 이 현대자동차의 싼타페는 대표적인 현대의 브랜드입니다. 어, 오늘 작업 내용은 세라믹 기본 삼 종 패키지, 언더코팅, 이너 왁스, 휀다 폼매트입니다. 소요 시간은 한 여덟 시간 정도 될 것 같고요. 어, 이륜의 가솔린이라 뭐 작업의 난이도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어, 오늘 요즘은 겨울이긴 하지만은 요즘은 날씨가 굉장히 좀 따사롭습니다. 어, 바로 차량 입구에서요, 차주분들 계시는데 하부에 탈거할 부분 탈거하고, 그래서 뭐 오일 누수라든가 이런 거 점검하면서 오늘 하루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준비합니다.
현대자동차 싼타페 tm 이륜 가솔린 모델 어, 세라믹 작업 전에 하부 모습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어, 차주분은 아홉 시에 오셔가지고 어, 차량 띄워서 뭐 오일 누수라든가 언더코팅을 왜 해야 하는 이유를 설명을 해드렸고, 또 녹이 어디서 진행되는지 나름대로 이제 꼼꼼하게 설명을 해서 드렸습니다. 어, 명절 전에 차량을 인도 받으셨는데 그래도 신차로 탁송 온 것처럼 하부 상태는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그래서 작업이 좀 수월했고요. 그 다음에 용접 부위 같은 경우는 녹 환원제 시키고 볼트, 방청 처리, 건조 마스킹까지 진행됐습니다. 또 이런 과정들은 렉스게러지에서 특허 받은 시공 공법으로 좀 더 체계적으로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뭐 도포는 뭐 어느 제품이고 뭐 빨리는 끝납니다. 하지만은 이런 전처리 과정들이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게 그만큼 결과물이 소중하기 때문에 중요시 여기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용접 부위 같은 경우로는 이제 방청 처리를 이렇게 보시다시피 거뭇거뭇한 게 다 이제 방청 처리를 한 번씩 다 해드렸습니다. 또 사이드 엣지 부분도 녹이 취약한 부분이기 때문에 방청 처리 한번 해드렸고, 또 티엠 같은 경우로는 이 실링 부분이 터진 부분이 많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요. 그래서 모자란 부분들 이제 보강을 해드렸습니다. 어, 앞에는 이제 전형적인 H프레임 타입이라 이 부분도 녹 전환, 그 다음에 볼트 방청 처리, 건조의 마스킹이 진행됐습니다. 어, 티엠은 또 그래도 너클 부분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산화가 좀 덜 됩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들도 다 방청 처리를 했습니다. 어, 세라믹 기본 패키지는 언더코팅, 이너 왁스, 휀다 폼매트입니다. 어, 뒤쪽에도 보시면은 뭐 손이 안 들어갈 정도로 복잡하지는 않습니다. 볼트 다 찾아서 방청 처리 후 그 다음에 건조 마스킹까지 해서 이러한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어, 언더코팅을 하실 시에는 뭐 바퀴는 탈거하고 뭐 휘라스 카바, 뭐 언더카바, 방열판, 스톤 칩 여러가지 부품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업체들 보면 가격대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백만 원짜리 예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오십만 원짜리 작업을 원하면 그만큼 그 내용물이 빠질 수밖에 없는 그 이유입니다. 그래서 차주분들이 렉스게러지로 전화를 하셔서 놀라는 부분이 이제 가격적인 면이라든가 또 이렇게 어, 마스킹의 그런 유무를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으신 겁니다. 또 차주분들은 그렇게 알고 그런 큰 금액을 이제 지불을 하십니다. 어, 지금 시간은 두 시 조금 넘었습니다. 한 여덟 시 정도쯤 모시기로 돼 있는데 뭐 시간은 넉넉하니까 뭐 꼼꼼하게 뭐 최선을 다해서 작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세라믹 작업 도포합니다. 지금 건조 중인데 밖에 지금 싼타페 티엠이 또 입고됐습니다. 한 열한 시 정도 전화를 하셔서 어, 내일이나 일요일 오후 정도까지 안 되나 하고 이제 문의를 주셨는데, 내일 오후 정도에는 어, 더뉴 그랜저가 입고가 됩니다. 그래서 어, 중간에 좀 턴이 있어서 어, 오시라고 해서 작업을 해 드릴 예정입니다. 어, 작업은 세라믹 기본 패키지 외에 이제 휀다 보강까지 하셨는, 요청을 하셨는데, 그 아드님이 어디 연구소에 취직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버님이 아드님한테 선물로 이제 차를 구입을 해 주셨고, 그 다음에 또 이 언더코팅도 선물로 또 작업을 의뢰를 해 주셨습니다. 어, 일단 싼타페 티엠 작업 끝나고요. 어, 오늘은 다는 작업은 끝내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 전처리하고 휀다 방화 끝나고 내일 아침에 와서 도포하고 마감하면은 두 시에 더뉴 그랜저 작업이 이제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어, 그 와중에 또 한 시 정도에 네, 그랜저 아이지가 입고됐습니다. 이 차는 이 광택 작업인데, 어, 며칠 여유가 있어서 뭐 시간은 뭐 충분합니다. 그리고 지금 안에는 지금 스타렉스 유니밴이 지금 입고가 되어 있는데, 이 차를 어저께 전처리를 끝내고, 어, 내일 저녁에, 아, 내일 열 시죠? 내일 토요일날 열 시에 찾으러 오신다고 했는데, 아까 문자 오셔가지고 오늘 저녁에 찾으러 오면 안 되냐고 그래서, 어, 매니저가 잠깐 지금 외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는 대로, 어, 이 차는 유리막 코팅까지 가성비 최고인 프라임으로 할 것입니다. 거기까지 마감을 할 예정입니다. 어쨌든 좀 바쁘게 돌아갑니다. 그렇지만은 렉스게러지는 어느 차가 들어와도 또 어떤 작업이 들어와도 항상 최선을 다해서 시공해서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존에 안에 있는 티엠도 작업 마무리하고요. 이 차, 어, 차량 띄워서 보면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또 색상이나 또 이룬 모델, 또 이제 가솔린 똑같습니다. 단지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휀다 보강만 더 추가하는 거, 그 옵션만 더 들어갔고요. 그러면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현대자동차 싼타페 tm 세라믹 작업이 끝났습니다. 하부 모습은 이렇게 변했습니다. 어, 출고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차량 상태는 양호해서 그렇게 뭐 작업지는 어렵진 않았고, 또 보통 보면은 이제 같은 급이라도 이륜이냐 사륜이냐 또 디젤이냐 가솔린에 따라서 작업의 난이도가 틀립니다. 어, 내일 두 시에 그랜저가 입고가 되는데 차주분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그 하이브리드 차량은 언더코팅을 하게 되면은 에이에스 안 해주는데요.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언더코팅을 하면 사업소에서 언더 에이에스를 안 해준다. 근데 이제 아이러니하게 본인들은 차량이 들어오면은 하청을 줘서 언더코팅을 해주죠. 어, 더 아이러니한 거는 현기차에서 현기차만 언더코팅을 가능하다고 하면은 그건 이해를 합니다. 그러나 뭐 쉐보레나 쌍용이나 르노 삼성이나 이런 차량들도 오면은 아마 언더코팅을 해줄 겁니다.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는 어, 사업소는 차량을 고치는 곳이지 언더코팅을 하는 곳은 아닙니다. 왜 무슨 때가 되게 되면 뭐 부모님 생신이라든가 무슨 잔치가 되면 뭐 횟집이라든가 뭐 갈비집 이런 맛집을 가시는 이유가 단 한 가지입니다. 무엇인가 느낄 수가 있고 무엇인가 마실 수 있고 무엇인가 다른 데하고 특별하기 때문에 그곳을 찾는 이유입니다. 언더코팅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언더코팅은 뭐 카센터 공업사 어디든지 가서 다 코팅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제품을 가지고 어떠한 시공에 어떠한 퀄리티를 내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런 과정들을 얘기를 안 하고 무조건 뭐 에이에스가 안 된다. 근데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게 저희가 매번 작업하면서 말씀드린 거지만은 이 전처리나 이런 과정들이 보여주기식 퍼포먼스가 아닙니다. 저희들도 솔직히 귀찮습니다. 하지만 비싼 돈 주고 작업을 의뢰를 하셨기 때문에 커넥터 부분, 센서 부분, 정비에 불이익을 받지 않기 위해서 하나부터 열까지 신경을 쓰고 마스킹을 하는 이유입니다. 뒤쪽에도 보시면은 이런 볼트들도 볼트라는 거는 체결이 돼 있으면 언젠가는 풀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방청 처리 건조 마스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에 너클 쪽에 보면은 어, 요거 하나 띄어야겠네요. 여기 보면 커넥터 센서입니다. 이 센서는 뒤에 누르게 되면 툭 빠지게 되는데 타르 계열이나 끈적끈적한 제품을 도포하게 되면은 겨울에 빼다가 부러집니다. 그러면 차주분한테 이런 부분들이 전가가 됩니다. 그 다음에 auto leveling이나 아니면은 이제 다른 이렇게 앞에서 누르게 되면 빠지게 돼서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신경 써서 저희가 마스킹과 커버링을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반드시 말씀드리는 거는 언더코팅을 해서 제조사에서 서비스가 안 된다, 이건 아닙니다. 본인들이 정비를 하는데 지장 없게끔 작업을 한다 그러면 제가 장담하는데 전혀 에이에스 받는데 문제가 없으니까 믿고 렉스게러지를 믿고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마지막으로 노란 게 이제 이너왁스입니다. 겉에 나는 녹조 중요하지만은 속안의 녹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외부와 내부를 같이 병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세라믹 기본 삼 종 패키지, 언더코팅, 이너왁스, 휀다 폼매트. 휀다 폼매트는 제가 아까 영상 처음에 준불연성 제품으로 그 사이드미러 밑에 부분 이 안에다가 폼매트를 보강을 해서 드렸습니다. 뭐 기존에 매트가 있긴 하나 물이 머금고 변형이 옵니다. 이게 고정이 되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풍절음을 좀 줄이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 오늘 이제 갑자기 차량들이 많이 입고가 돼서 조금 이제 바빠지고 있습니다. 저 스트렉스 지금 유니밴 같은 경우로도 내일 열 시에 찾아가시기로 하셨는데 아까 연락 오셔가지고 오늘 저녁에 찾아가신다고 해서 지금 매니저님이 부랴부랴 지금 이제 가성비 최고인 프라임 제품을 유리막을 시공하고 계십니다. 어, 기존에 탈거했던 거 마감하고요. 그 다음에 밖에 아까 제가 영상 찍어 드렸지만은 똑같습니다. 색상이나 옵션이나 이렇게 똑같기 때문에 단지 이제 저희 시공 범위에서 펜다 방음이 추가가 돼서 오늘 전처리까지 다 끝내놓고 내일 아침에 뭐 도포하고 마스킹 하게 되면, 도포하고 마감하면은 두 시에 어, 더뉴그랜드 작업하는 데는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밖에도 아이지가 한 대가 있는데 그 차량도 광택 작업이니까 어쨌든 작업 꼼꼼하게 어, 뭐 빨리 하지 않고 꼼꼼하게 해가지고 어, 전혀 이제 어, 차주분들의 어, 차량 받는 데에서 전 지장 없게끔 해서 최선을 다해서 시공해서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티엠 마감을 하고요. 어, 잠시 후에 밖에 있는 티엠 차량 올린 후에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용과 정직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렉스게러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십팔 년의 노하우 방음은 정성입니다. 감사합니다.